처럼 개울을 건너는 사람이 있어야 길을 비킬 모양이다. 그러다가 소녀가 물속에서 무엇을 하나 집어낸다.
하얀 조약돌이었다.
그러고는 훌 일어나 팔짝팔짝 징검다리를 뛰어 건너간다. 다 건너가더니 획 이리로 돌아서며
이 바보!
조약돌이 날아왔다. 소녀는 저도 모르게 벌떡 일어섰다. 단발머리를 나풀거리며 소녀가 막 달린다.
갈밭 사이길로 들어섰다. 뒤에는 청량한 가을 햇살 아래 빛나는 갈꽃뿐. 토요일이었다.
개울가에 이르니 며칠째 보이지 않던 소녀가 건너편가에 앉아 물장난을 하고 있었다. 모르는 채 징검다리를 건너기 시작했다. 얼마 전에 소녀 앞에서 한번 실수했을 뿐 여태 큰 길 가듯이 건너던 징검다리를 오늘은 조심스럽게 건넌다.
지지?
적잖이 비탈진 곳에 칡넝쿨이 엉키어 끝물 꽃을 달고 있었다.
꼭 등꽃 같네. 서울 우리 학교에 큰 등나무가 있었단다. 저 꽃을 보니까 등나무 밑에서 놀던 동무들 생각이 난다. 저도 모르게 생채기에 입술을 가져다 대고 빨기 시작했다. 그러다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획 일어나 저쪽으로 달려간다. 좀만에 숨이 차 돌아온 소녀는
이걸 바르면 낫는다?
송진을 생채기에다 문질러 바르고는 그 다름으로 칡넝쿨 있는 데로 내려가 꽃 달린 줄기를 이빨로 끊어가지고는 올라온다. 그러고는
저기 송아지가 있다. 그리 가보자.
이제 결결하고 알날짜리를 보던데요. 크지 않아도 살은 쪘을 거예요.
어머니, 아버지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음, 저 서당골 윤초씨 댁에 가신다. 제사상이라도 놓으시라고.
아이, 그럼 큰 놈으로 하나 가져가지. 저 얼룩 수탉으로.
이 말에 아버지는 허허 웃고 나서
이놈아, 그래도 이게 실속이 있어.
소년은 공연이 열적어 책보를 집어던지고는 외양간으로 가 소잔등을 한번 철썩 갈겼다. 쇠파리라도 잡는 척.